네, 십일월 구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 당초 예상했던 어, 일 연장 터미널 일, 이, 삼, 사, 오로 예상을 했었는데 일 연장 터미널의 예상을 어, 깨고 여기 삼 파보다 사 파가 일 점 육일팔 정도 나오는, 여기 삼 파 높이 대비 어, 오 파의 높이가 일 점 육일팔이 나오면서 어, 일 연장 터미널의 가설은 깨어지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이 나왔습니다. 터미널로 충격파 C파가 되면서 여기 A, B, C가 됩니다. 그래서 어, 삼 파, 삼 파는 A, B, C 또는 A, B, C, D, E가 표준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충격파 하나로는 안 되니까 A, B, C 해서 삼 파, 그 다음에 사 파는 어, 삼 파의 오십 퍼센트 이상 되돌림, 이미 예, 다 되돌려졌습니다. 지금 남은 거는 시간, 시간 조정만 필요하고 가격 조정은 끝난 것 같고요. 시간 조정만 있으면 이제 오 파가 남았는데, 어, 오 파는 연장에 연장이 가능한 확장형 오연장 터미널이 나왔습니다. 그 얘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아마 조정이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무제한 상승이 남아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보시다시피 일 파의 길이를 어, 삼 파, 삼 파가 일 대 일보다 넘어섰기 때문에 오연장 터미널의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그리고 되돌림까지 충족을 한 상태입니다. 세부 카운팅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연터라고 예상을 했다가 지금 오 연터로 바뀌었다고 해서 카운팅은 변화가 없습니다. 카운팅은 똑같고 삼 번 파동의 어, 터미널, 큰 터미널 삼 번 파동에 또 그 안에 있는 터미널 오 번 파동은 마찬가지로 확장형 삼각형으로 진행됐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여기가 여기 A, B, C, D, 그 다음에 E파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 E파 진행하다가 어, 지난번 영상이 이 근처에서 마쳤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counting 디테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 혹시 여기 일, 이, 삼, 사, 오, 오, 그 삼 번 파동의 어, 터미널에 여기 오 번 파동, 오 번 파동 counting을 할 때 이거를 왜 일, 이, 삼, 사, 오로 counting을 안 하고 왜 A, B, C, D, E로 counting 했냐고 궁금해 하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추가 말씀드립니다. 어, 이게 일 번 파동, 삼 번 파동 길이도 문제가 없고요. 삼 번 파동이 더 길고 되돌림도 문제가 없고 다 문제가 없는데 어, 터미널 임펄스는, 임펄스만으로는 오 번 파동을 구성할 수 없습니다. 오 번 파동은 어, 표준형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임펄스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되고 A, B, C, 이게 A, B, C로 임펄스가 나온 상태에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어, 지금은 진행이 어, 임펄스만 나와 있습니다. 임펄스만 나와 있기 때문에 임펄스로 counting을 하지 않고 어, 확장형 삼각형으로 A, B, C, D, E로 counting을 했습니다. 그래야 counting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디테일 설명 드리겠습니다. E파의 A파, B파, 그 다음에 C파인데 B파의 A파, A, B, C 어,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어, B파는 A, B, C, D, E, E는 다시 A, B, C, D, E 확장형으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C파, C파는 일, 이, 삼, 사, 오, 오는 다시 A, B, C, 일, 이, 삼, 사, 오 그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네, E파의 C파는 오연장 터미널로 올라갔는데 올라갈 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갔고 일 파는 A, B, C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파는 다시 A, B, C, C는 다시 오연장 터미널 일, 이, 삼, 사, 오, 사 파는 어, 터미널이 두 개 나왔습니다. 임펄스 두 개로 해서 어, 삼, 사, 그 다음에 오 파가 다시 A, B, C, A, B, C 일, 이, 삼, 사, 오.
오 파는 다시 A, B, C, A, B, C, 일, 이, 삼, 사, 오. 요거 좀 다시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 파는 A, B, C인데 어, C파, 여기서 A, B, C, C파, C파 세부 카운팅 보시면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C파가 일 연장 터미널인데 어, 일, 이 파가 A, B, C, W, X, Y, A, B, C, D, E, Y. 그래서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해서 A, B, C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연장 터미널. 네, 오 파는 W, X, Y, B파, A파는 W, X, Y 해서 오 파가 A, B, C, D, E 여기서 마, 마무리되고요. 여기까지 A, B, 그 다음에 C가 시작됩니다. 네, C는 다시 일, 이, 삼, 사, 오. 오는 다시 A, B, C 이렇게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사 파의 A파, A, B, C, A파가 첫 번째 파동 진행이 되었습니다. C파는 일, 이, 삼, 사, 오 똑같이 터미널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때부터 이게 구월 십일일 근처에 일 연장 터미널 A파, 그 다음에 B파, 그 다음에 C파가 오연장 터미널이 시작이 되고 이 오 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연, 오 파에 또 오 파, 오 파에 또 일, 이, 삼, 사, 오, 또 오 파에 일, 이, 삼, 사, 오가 계속 이어져서 현재 지금 오연장 터미널에 삼 파까지 진행이 되고 사 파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어, 문은 계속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